봐야지. 너는?
치과 선생님들 맨날 이렇게
맨발로 나갈 거야? 이강현.
못 먹네. 강아지, 강아지, 강아지.
다시 차지했어? 아, 하나들이 갔어.
하던데? 조금? 근데 차이 안 나.
그래? 응. <laughs> 많이 했는데 이런 거.
또 2층 어디 가는데 근데?
2층에 장난감 코너도 있고 그냥 거기 구경할 때 좀 있어.
엄청 좋아하겠다.
그니까.
차에다 매달 그 차를 가방에.
강현, 오, 강현 이제 눈 돌아가.
이거 서윤이가 사줄까?
강현 공룡 봐봐.
우와. 주라식 월드.
강현아 공룡? 강현아, 어? 탈출하겠어. 어. 야, 많이 하고 있죠?
근데
자려고 좀 눈 감았는데. 아, 울어가지고.
박수! 이강현 선수. 어떻게 그걸 혼자 넣으신 거죠?
어디가?
너 그거 하러 간 거 아니잖아, 사실.
주무룩한 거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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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이러면 맛있게 먹을 수가 있지요. 강현아, 아자?
아이고, 누구야? 누가 왔어? 인간꽃이에요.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버지도
올라갔다 내려.
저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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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자, 잘 시간이네. 잘 시간이네. 아니야. 응? 응? 안녕하세요. 이강현이에요. 아유, 저기 나왔다. 안녕하세요. 강현이의 선택은? 헉, 고기 좋아? 또. 뒤집개가 좋아. 아니야. 휘핑기가 좋아? 다시 뒤집개가 좋아. 아, 밥 해주세요. 맛있는 거 해주세요. 맛있겠다. 오, 거기도 있어. 누른지 있어. 나 아직은 키가 작아서 안 다. 자, 이거야? 햄버거네. 계란도 꺼내고.
안 빠져? 손을 빼. 옳지. 발줄 좀 걷어주고. 어잉? 어디 갔어요, 셰프님? 비켜? 알았어. <laughs>
연락.
어디가? 어디가? 강현아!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내 공원 물 봐. 시원히 어떻게 봐.
들어가지 마요, 그 길을.
Oh my God!
저 엉덩이.
또 글로 간다 이제.
강현아.
Oh my God!
강현이 여기서 못 나온다.
<laughs> 못 나온다.
못 나오는 건가? 안 나오는 건가? 아!
뭔가 찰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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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박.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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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강현.
엄마.
목이 물. 아니 아니 아니야, 먹지 마. 먹지 마. 그건 아니야. 먹지 마. 강현아. 끄면 안 돼. <laughs> 재밌어? 오세요. 응? 응? 일로 와. 어이구, 어이구, 저 끄겠어. 누구야, 이거? 응? 누구야? 아. 저기요. 왜 네 옷을 물고 오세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그거 입고 나갈 거야? 왜 그러셨어요? 왜 그러셨어요? 왜 엄마 핸드폰을, 어? 변기통에다가 그러셨어요? 엄마 핸드폰을, 어? 변기에다가 왜 샤브샤브 했어요? 샤브샤브 했죠. 왜 그래?
너 밖에 나가고 싶어. 강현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늘 왜 그래? 어이, 아들아. 아니야, 아니야. 관심 갖지 마. 아니야. 오, 뭐지 저게? 아니야, 저거 아니야. 와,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아, 치워? 저거 만질 거야? 안 돼. 어? 이번엔 뭐야? 그것도 안 되는데. 다 안 된다고 하네, 엄마가. 어이구, 엉덩이로, 어이구. 어? 이거야? 응. 어? 이강현. 어? <laughs> 이강현. 뭐해, 너? 어? 뭐해? 뭐하냐고? 또 뭘 잡아뜯어? 이를 맴매 한다니까, 맴매? 맴매? 맴매 몰라? 맴매! 맴매! 뭐야. 목이 맴매지. 너 이제 맴매야, 이거 맴매. 이게 맴매. 맴매. 엄마가 맴매 안 할 걸 알지, 너? 냠냠. 이거 조금 식으면 줄게. 똑같은 거야. 식으면 줄게. 이거 뜨거운데요? 좀 따끈따끈한데? 자. 맨발로 나갈 거야? 할머니 오는지 보는 거지, 너 지금? 응. 모르겠다. 양말 신발 벗자. 아, 조심조심. 어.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
<laughs>
할머니가 깜짝 놀라겠지.
할머니.
그랬어?
할머니지.
강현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옳지, 옳지.
이게 뭘까?
옳지, 옳지. 가보자, 가보자. 강현아, 가보자. 할머니, 아, 올라갈 거야. 할머니랑 걸어봐. 옳지.
옳지. 가자.
아이고, 오르막길인데요.
올라간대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 걸어.
놀이공원 와서 놀기는 그냥 사진만
아이고 잘 걸어. 이제 손 놓으래 나보고. 지가 간대.
뭐야?
지가 간대.
가는 거야.
가자, 할머니 손 잡고 가자.
소리가 좋아하는.
손을 지가 놨어.
엄마 소야. 여기 있다 비비탄. 하나는 비비탄.
가자.
비비탄? 봐봐.
강은이 어디 갔지?
실제 못한 비비탄. 아줌마.
그래, 하지 마. 아야 한대. 강현아, 형아 발 만지지 마.
엄마가
어디 가요? 까꿍 어디 가요? 왜? 강아지가 무서웠어?
엄마.
응? 강아지가 무서웠어?
지가 눌러라. 그럼 지가 이렇게 짜지면 저렇게 모양이 살고 손으로 짜면 모양이 흐트러지더라고. 요새는 그렇게.